겐지장 각고티비 각오해.
파이팅! 오인궁 합니다. 오인궁.
오, 유튜버다. 와, 유튜버다.
와, 살치다.
수염 미는 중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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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, 살려주세요.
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, 야.
오, 응, 안 돼. 어, 몰래 밀어야지. 몰래 밀어야지. 야야야야야야야야. 오, 오, 쉣. 목표를 못하겠다.
뒤에 봐줘 봐줘 봐줘.
컷. 나이스 티.
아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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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죽였어.
뭐하냐, 뭐하냐, 뭐하냐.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아.
모닝.
나이스 컷. 응. 후후. 뚝배기. 컷. 둘 다 누워. 빠져. 후후. 나이스. 볼 옵니다. 아하. 야, 돌진 명 백발백중인데? 난 충분히 라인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아. 오. 아, 미친. 너가 너만 보이는데 어떡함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한 말이야 이야. 아니 근데 너가 돌진 다 당해주는 거 어떡하니?
뭐야 이건?
<laughs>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<laughs> 좀 가래 나보고. <laughs> 당연 근데 당연히 당연히 탱커니까 잘 잡히는 거 아닐까? 호그 저쪽에 있고. 가라매 왜 땡겨? 가라매 가라매 나 보고 싶었던 거 아니야? 어때 어때 어때? 나 좋지 나 좋지 좋지? <laughs> 호레레 커 커 다 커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미친놈 같은데. 응, 안 돼. 오호레레. 아! <laughs>
정밀과 통제.